트로트 가수 오유진이 최근 발표한 바에 따르면 그녀 이달 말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을 통해 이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알려졌다. 이 중요한 결정은 오유진의 오랜 숙고 끝에 내려졌다. 계약 협상 과정에서 회의에 참석했던 그녀 매니저는 이날 오전 티비조선 본사에서 오유진 소속사와 티비조선 간 중요한 회의가 열렸다고 밝혔다. 회의의 목적은 재계약 체결에 대한 공식 결정과 최종 합의에 도달하기 위함이다. 오유진의 매니저는 이번 재계약이 오유진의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덧붙였다. 오유진의 재계약 결정에 많은 팬들이 지지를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티비조선 측이 과거에 초래한 어려움 때문에 반대하는 팬들도 적지 않다. 회의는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으며 자세한 정보는 외부로 유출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백억 원에 달하는 계약금 중 상당한 액수의 증액 정보가 유출되어 국민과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이 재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궁금증을 품게 되었다. 그러나 계약 가격에 대한 정보가 유출됐는데도 불구하고 회담의 구체적인 내용과 최종 합의 내용에 대해서는 관련 당사자들이 침묵을 지켰다. 이백억 원에 달하는 재계약은 티비조선이 오유진에게 주는 높은 평가와 신뢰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녀 연예적 매력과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반영한다. 이 행사는 팬 커뮤니티와 언론의 엇갈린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오유진의 향후 활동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갖고 있으며 그녀 음악적 성장이 더욱 기대된다고 입을 모았다. 오유진의 지지자들은 자신의 우상이 티비조선과 같은 권위 있는 티비 채널에 계속 붙어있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팬들에게 좋은 음악을 계속 들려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했다. 반면 반대론자들은 재계약이 오유진의 창작과 예술적 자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티비조선 측의 새로운 도전과 압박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한다. 그들은 이 방송사가 과거에 몇 가지 어려움을 야기한 것이 많은 팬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다고 강조했다. 반대론자들은 오유진의 창작 활동이 제한될 가능성에 대해 깊은 우려를 나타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티비조선을 신뢰하기로 하고 티비조선과 계속 협력하기로 했다. 이것은 그녀 직업과 일에 대한 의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양측의 관계가 여전히 강하고 안정적임을 보여준다. 오유진은 다양한 지지와 함께 새로운 협력이 앞으로 더 많은 성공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